안녕하세요, 혜원입니다. 현대인이 알아야 할 화두 서른세 가지, 거기에서 배우는 삶의 지혜, 오늘은 벌써 열세 번째 되겠네요. 지난번에 숙제는 한번 해보셨나요? 지난번은 이런 내용이었죠. 어, 쉽게 말해서 어떤 스님이라는데, 이제, 어, 어떤 스님이 길 가다가 이제 배가 고팠나 봅니다. 배가 고파서 마침 어떤 노파가 떡을 팔고 있길래, 예, 이제 점심 겸 이걸 떡을 저한테 좀 팔아라 얘기하니까 노파가 이제 그 스님 이 걸망을 치고 있는 거 보니까 그 속에 뭐가 있어요? 라고 물었다 이제. 그러니까 금강경에 관련된 해설집이 다 있다 하니까 이제 노파가 그 스님한테 이제 이 물어봤죠. 어, 물어본 취지가 이 금강경에 에, 과거심 불가득, 에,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이란 말이 있는데, 당시 스님은 어느 것에 마음에 점을 찍습니까? 라고 물어봤죠. 그러자 그 스님은 대답을 못했다, 막혔다 이거죠. 그러자 이제, 에, 다른 뭐 사형이도 되고 의사 스님이로 되고 그 스님한테 밤중에 찾아갔죠. 어, 밤중에 찾아가서 이런 일이 있었는데, 에, 어떻게 답을 해야 되냐라고 물으니까 이, 잠깐 내일 얘기하자 그러면서 지촉, 뭐 지촉이란 말은 뭐 종인데, 예, 종이에 된 촉은 촛불이라는 뜻이겠죠. 그렇죠? 뭐 종이에 불을 붙여가지고, 어, 저, 저쪽 방에 가, 가가 자고 내일 아침에 얘기를 하자. 그래서 불을 딱 켜주고 난 듯 딱 불을 건네고 난 순간에 팍 불을 꺼버렸다 했죠. 그죠? 그러자 이 스님이 이제 깨달았다라고. 옛때 나오는 스님이 이제 덕산 스님인데 깨달았다라고. 제가 질문은 여기서 여러분들 같으면 마음을 어디에 찍겠느냐. 그러니까 이거 맞추면 점심을 이제 떡을 팔겠다 얘기를 했고, 그럼 요 촛불을 끄는 순간 깨달았다 하는데 왜 어떻게 왜 깨달았을까라고 한번 질문을 드리는데, 오늘 또 댓글 한 분이 달아주셨네요. 먼저 읽어드린다면, 점, 과거, 현재, 미래, 저 생각은 점이 중심 아닐까요? 삶의 중심을 어디에 두고 사느냐? 저는 현재에 두고, 아마 그분, 이분은 아마 현재에 점, 이제 현재, 현재, 현재심, 현재의 마음에 점을 찍겠다고 하는가 봅니다. 그리고 불이 꺼지고 난 뒤 깨달은 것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그것이 중요하지 않고 마음의 문, 가둔 생각이라고 되어 있네요. 한번 읽어드리고, 이제 제가 여기서 이제 이 금강경에 나오는 대목이니까 이 배경을 제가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되겠네요. 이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과거의 마음도 얻을 수 없고, 미래의 마음도 얻을 수 없고, 어, 현재의 마음도 얻을 수 없다는데, 금강경 이 글자는 십팔 장에 나옵니다. 십팔 장에 이제 수보리하고 부처님하고 대화에 뭐 나는 즉 혜안이 있느냐, 뭐 혜안이 있느냐, 불안이 있냐, 있느냐, 뭐 여러 가지 질문하면서, 그러니까 수보리가 다 있다 라고 하니까, 이제 부처님은 이 불안이라는 말은 뭐 깨달은 눈으로 모든 것이 다 본다는 뜻이거든요. 부처님 불자니까 모든 안자는 이제 눈안자입니다. 눈안자인데 모든 꿰뚫어 본다. 그러니까 이, 이 수보리한테 부처님이 이 나는 중생들의 마음을 다 안다. 이 마음을 다 안다고 했거든요. 근데 왜 아느냐? 라고 하니 왜 안, 왜 아냐고 하니까 이 마음이라고 할 만한 근본 존재가 없다라고 하죠. 이름이 마음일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과거 마음도 얻을 수 없고 현재의 마음도 얻을 수 없고 미래의 마음도 얻을 수 없다. 즉 부처님이 말씀하신 것은 어떠한 것도 마음이라고 할 만한 것이 없고, 다만 사람들이 이걸 마음이다 함으로는 심자다 마음이라고 호칭한 것 뿐이지 진정한 마음의 형체라는 것은 없기, 없기 때문에 나는 마음이라는 것을 알고 또 그렇게 마음이라고 할 수 있는 존재가 없기 때문에 마음을 이 현재, 과거, 미래 마음도 얻을 수 없다라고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여기 나온 두덕산 스님이 금강경에 노파가 질문을 하니까 어느 곳에 점을 찍겠냐라고 하니까 어, 어느 마음에 점을 찍냐, 점심에 점, 점, 점을.
그래서 현재 우리가 점심을, 우리 아침, 점심, 저녁에 점심을 먹는데 저는 항상 그런 얘기를 해요. 이 마음에 점 하나 찍을 정도로 먹는 게 저 점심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마 이때 우리가 점심이라는 단어가 여기서 아마 파생되어 나왔지 않겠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노파가 어느 마음에 점을 찍겠냐니까 덕산 스님 입장에서는 어, 아무리 금강경이 다 찾아봐도 팔만 대천경 찾아봐도 어느 마음에 점을 찍는데 답이 없잖아요. 어, 답이 없으니까 즉석에서 이제 답변을 못한 거죠. 그래서 이제 고민 고민 해서 이제 자기의 사형이던 그 용단 스님이라는 있는데 그분한테 찾아가서 이렇게 이제 물어봤는데, 그러자 이 지촉, 즉 불을 당기, 당기고 저쪽으로 걸어갔나, 건너가면 된다 라고 한 순간 불을 탁 끄니까 그 순간에 어떻게 돼요? 깨달았다. 이 깨달았다고 얘기를 하는데, 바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어떻게 깨달았을까라고 보면, 우리가 저 앞에 집이 보이는데 깜깜하니까 불을 당기니까 저, 저 건너편 방이 보이겠죠, 그렇죠? 근데 딱 꺼버리니까 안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요? 그 순간에 끝나면 내가 아, 어떤 사물을 생각할 때 저 앞에 지름길이 있는데, 여기서 내가 여기서 건너가는데 길이 있는데 내가 가면 되는데, 이 촛불 때문에 길이 보이지만 촛불이 아니면 답을 이 길을 못 찾느냐. 그러니까 어떠한 것도 우리가 답을 아까 현재심, 과거심, 미래심에 어느 마음에 점을 찍겠냐고 얘기를 하니까 이 금강경 속에서 아무 그게만 답변을 찾으려니까 없는 거죠, 그렇죠? 이 촛불도 없어더라도 길을 찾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떠한 것도 내가 현재 내가 어떠한 답을 찾을 때 그것에 머물러 있으면 답을 얻을 수 없다. 상식을 깨라는 거죠. 상식을 깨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에, 그래서 덕 선생님은 이런 차원에서 아, 이제 확철대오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어떠한 것도 이런 거죠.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손을 가는데 달을 가리키면 스님들 맨날 그러잖아요. 달을 가리키면 달을 봐야지. 자꾸 어, 손만 자꾸 본, 쳐다본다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뭐 현재 내 생활에서 뭐 어려운 거 있으면 당장 그것만 자꾸 연연하면 안 된다는 거죠. 어떤 사람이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 있겠죠. 우리가 뭐 어려운 사람 있으면, 만약 아픈 사람 있다 그러면 이 갑자기 약을 뭐 아프니까 약을 먹을 수 있겠죠, 그렇죠? 근데 생활은 고치지 아니하고 동일한 행동을 반복을 한다면 좀 아프면 아픈 원인을 치료를 해야지, 원인을 치료하지 아니하고 약만 먹었다 해서 영원히 이 사람 낫겠느냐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또 하나 이제 나온 김에 우리가 마음이라는 데에서 우리가 좀 마음을 설명을 해드리고 싶네요. 어, 언젠가 에, 말씀을 드린 바 있는 제 유튜브에 마음은 우리가 태어나는 순간에 우리가 따져봤을 때 우리가 이게 육신이라면, 육신이라면 이게 만약에 머리를 사, 생각에 뇌가 있고 여기 마음이 여기 있다면 이 마음은 이 내가 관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태어날 때, 태어날 때 우주에서, 우주에서 이렇게 항상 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태어날 때 내 몸속에 있는 육천육혈이라 그런 얘기는 육천육혈. 우리 몸속에 육천여섯 개의 혈자리가 있답니다. 그 태어난 순간에 애가 태어나고 기운이 다 자리 잡으면 그때 응애하는 순간에 육천여섯 개의 파장이 내 몸속에 들어가가지고 자리 잡는 그 과정, 그 과정에 애에게는 운답니다. 그래서 딱 자리 잡으면 애는 울음을 그치고 생것이 운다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이 내 마음은 항상 우주하고 서로 연결되어 있다. 즉 대자연하고 연결되어 있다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말 있잖아요. 우리가 에, 일을 해, 행동은 사람이 하고 그걸 결정을 우리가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할 때는 내에서 결정을 하지만, 이런 것들은 그 결정이 잘했냐 안 했냐는 이 마음이 안 돼요. 마음이. 뭔가 해놓고 보면 마음이 좀 찝찝하잖아요. 바로 그런 참이 왜 찝찝하냐? 우주에서 대자연을 지켜보고 있거든요. 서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어, 우리가 이쪽 집에 있고 이쪽 집에서 서로 줄을 연결해가지고 어, 뭐 기속이 돼 보면 이쪽에서 무슨 말이 일어난지 다 아, 안다 그러잖아요. 마찬가지로 사람의 몸은 눈에 보이지 않는 대자연하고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행동의 결정은 사람이 할지라도 본인이 할더라도 내 마음의 장은 대자연하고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결정이 잘 됐나 안 됐나 판단을 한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마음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이 마음의 상처를 받으면 상처를 받으면 결국은 영혼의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영혼은, 영혼은, 영혼은 어떤 지식을 식량으로 삼아서 행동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쁜, 나쁜 결정하는 거는 지식이 부족해서 하는 거죠. 그렇죠? 어, 지식하는 거, 육신의 영양은, 육신의 영양은 식량으로서 우리가, 어, 식, 어떤 몸, 몸을 보양하지만 이 영혼은 지식 차원의 지식으로 보충할 수밖에 없, 없겠죠. 그렇죠? 근데 항상 이 마음은 이 영혼하고 서로 연결되어 있어서 항상 불가분의 관계를 맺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그래서 이 마음의 상처를 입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우리가 따지고 보면 마음의 상처를 안 받으려면 내가 항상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착하게 살지 말고 바르게 행동을 하면 또 이는 마음의 상처를 잘 안 받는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자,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인연의 고리의 입장에서, 어, 인연의 고리의 입장에서 우리가 일 년 된 인연이 있고 이 년 된 있고 삼 년 된 인연이 등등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난 이 관계를 맺은 관계가 깊을수록, 제가 당부를 드리고 싶은 것은 깊을수록 상대한테 잘 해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뭐 가까우니까, 아, 저 사람은 가까우니까 뭐 대충 해야 된다. 그러면 그럴수록 되게 많이 마음의 상처를 입습니다. 우리가 그런 말 있잖아요. 뭐 부부 관계 입장에서 보면 뭐 우리 집사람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아, 바깥에 가면 왜 나를 그렇게 잘 대하지 못하냐라고 타박하는데, 이와 같이 부부 관계는 오랜 인연을 관계를 맺어왔잖아요. 그런 사람일수록 잘 대해야 하는데 대하지 아니하면 마음의 상처가 더 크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인연의 고리가 일 년째 만난 사람은 금방 헤어져도 뭐 마음의 상처는 관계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십 년, 칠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맺어온 사람에게는 어떤 관계가, 관계가 더 쉽게 사소한 것에서부터 마음의 상처를 더 입는다. 이런 사람은 첫 번째는 어떤 잘못 행동하더라도 마음의 상처를 안 입습니다. 갈수록, 갈수록, 갈수록 마음의 상처는 조금만 행동하더라도 더 크게 입을 수 있거든요. 그, 그렇게 되면 더 크게 입으면 여기 마음이 깊을수록 관계가 우리가 큰 소나무가 쓰러, 쓰러졌다면 작은 나무가 쓰러졌을 때 땅에 패이는 자국과 큰 나무가 쓰러졌을 때 땅에 패이는 자국이 어떤 게 크겠습니까? 당연히 큰 나무가 더 크지 않겠냐는 거죠. 더 패인 자국이 더 크지 않겠냐는 거죠. 그것처럼 인간관계도, 인간관계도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관계가 더 밀접할수록, 우정이 더 깊은 사람일수록 더 상대한테 잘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렇지 않으면 마음의 상처는 더더욱 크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숙지 내정 중에 그 과거의 마음과 현재의 마음과 미래의 마음에 어느 것에 점을 찍냐는 것은 제가 만약에 답변하면 어느 것에도 점을 찍을 수 없는 거죠. 아까 말한 대로 마음은, 마음은 나의 것이 아니라 이 자연하고 서로 연결되어 있다 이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우리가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는 거지. 새가 나 쥐나 어떻게 알까요? 그렇지 않잖아요. 모르잖아요. 내 이 마음의 육신이 마음의 줄이 대자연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대자연은 그대를 다 지켜보고 있다는 거죠. 왜 안, 안 지켜보고 있으면, 이, 만약 연결이 안 돼 있으면 어떻게 알겠냐는 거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뭐 잘못하면 내 마음이 두근두근 쓰린 번, 또 어떤 내가 일을 잘하면 마음이 편안하고 다 하잖아요. 그거 바로 대자연에서 바로, 바로 지켜보고 있다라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마음에 찍느냐? 마음은 과거 마음, 현재 마음, 미래 마음 어떤 것도 없다. 다 한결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럼 이걸 현대적으로 어떻게 응용할 건가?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 다시 이제 정리를 하자면, 예, 첫째, 마음은 우주하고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깊은 관계일수록 잘 대하라. 그렇지 않으면 더더욱 깊은 우정이 끼어지면 더더욱 마음의 상처를 입는다. 마음의 상처를 입으면 내 영혼은, 육신은 약을 먹으면서도 치료가지만 영혼의 상처는 치료가 잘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 이러한 마음은 항상 대자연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명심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열세 번째 이 정도로 하고요. 열네 번째 주제를 한번 내어볼까요? 음, 이번엔 다시 이제 노파는 그 정도를 하고 이제 조주 스님 얘기를 다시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주 스님이 어느 날 이제 오후 저녁 때쯤 되는가 봅니다. 절에 가면 이제 원두 스님과 채두 스님이 있는데, 예, 원두 내지 원주 스님이라는 말은 뭐 절에서 살림을 하고 있었는데, 예, 뭐 밭을 갈고 등등 하고 그런 식으로 식량을 가꾸는 사람이고, 채두 스님은 시장에서 장을 봐서 뭐 저녁거리를 하는 사람인데, 이제 조주 스님이 이 채주 스님한테, 채두 스님한테 질문을 한 거예요. 오늘은 찬이 삶은, 삶은 채소냐, 채소냐, 그냥 생채냐 라고 물어본 거죠. 그러자 채두 스님은 생채를 하나 딱 이렇게 들었답니다. 생채를. 이제 오늘 저녁에 찬이 삶은 채소냐, 그냥 생, 생으로 된 채소냐라고, 삶은 거냐라고 물어보니, 자, 생채를 하나를 딱 들어보있다라고 하니까, 세 번째 조주 스님이 은혜를 아는 자는 적고, 적고 은혜를 저버린 사람은 많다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자, 숙제는 이때 조주 스님 하는 이 말뜻이 무슨 뜻이고, 만약 이렇게 말 안 들으려면 채두 스님은 어떻게 말을 했어야 됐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